네, 안녕하십니까. 모두의캠핑카 짱구아빠입니다. 이제 현대자동차하고 그 분당 서울대병원하고 제가 하계 휴양소 계약을 맺었습니다. 자동차 업계 중에서 업계 top tier는 아무래도 이제 현대자동차이신데 감사하게도 저희 모두의 캠핑카를 컨택해 주셔가지고 저희한테 대량으로 캠핑카 렌트를 직원 복지용으로 구매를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하계 휴양소라고 하는 그런 부분인 건데 현대자동차가 이제 공식적으로 저희 모두의 캠핑카를 이제 선택해 주셨고, 분당 서울대병원 같은 경우에도 이 하계 휴양소로 저희 모두의 캠핑카 직원 복지용으로 사용을 좀 해주시는 부분이 발생됐네요. 정말 감사하네요. 많이 나갔습니다. 정말 감사하게도 이런 불경기에 정말 많이 결제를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현대자동차가 이 세계적인 불경기에 지금 훨훨 날아다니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 마음 든든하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떻게 저희한테까지 낙수 효과가 <laughs> 난 부분도 있기도 하고, 또 그 직원분들이 캠핑카를 많이 원해 하셨대요. 그래서 설문조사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제 캠핑카를 직원 복지용으로 많이 좀 해달라 해달라 오히려 그렇게 좀 임직원분들이 하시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전국에 있는 많은 캠핑카 업체 중에서 저희를 좀 좋게 평가해 주셔가지고 저희 통해서 이제 구매를 좀 많이 해주셨습니다. 일단은 현대자동차뿐만 아니고 그 많은 대기업에서 저희를 컨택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에는 통일된 차종과 또 통일된 매뉴얼로 차량을 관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대기업에서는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선호하시죠. 뭔가 통일감, 관리 체계, 균일성, 그 다음에 예측 가능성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평가를 많이 하게 되는데, 이제 캠핑카가 많이 있으면 관리도 안 되고 또 관리하는 입장에서 저희도 관리도 안 되고 서비스를 받는 입장에서도 그게 안 되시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좋게 평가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일단 현대자동차, 그다음에 분당 서울대병원 임직원들 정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모두의 캠핑카는 이제 캠핑카 렌트 업계에서 정말 선도하고 있는 그 업체이고요. 캠핑카는 사는 게 아니고 렌트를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고객 만족도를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 그런 고객 친화적인 그런 회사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저희를 이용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